아, 저 있어요, 있어요. 그리고 걸어놨잖아.
왜?
형한테. 형, 그리고 제 거 아니었어요. 아, 그럼 형 드리면 돼요.
거기 두 개였었는데 제가 두 개 가져왔었네, 방금. 감영이가 물어봐.
우리 여복도 쳐줘. 아니, 홍복도 쳐줘. 나랑 민주.
먹은 거 아니야? 아, 사람 없. 남은 사람 먹으면 되지.
민주랑 치기 싫지? 아니야. 그래. 쟤네 왜 이렇게 좋아해? 맨날 버려놓더라고.
네, 걸었고. 다 걸었고. 광준아, 걸었어? 형서형, 걸었어요? 걸었어? 못 걸었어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나와야 될 것 같아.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잘라도 되나?
얼마나
주도 안 되니까요. 벌써 제 칼싸움에서 어떻게 했다고 말했어요. 형 뭐 나중에 하고 나서 형사 형 쪽에서 좀 받아요.
그래서
그 보상 받더라도 절반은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 그럼 그 절반밖에 내.
아니, 제가 물어보고.
아니, 진이 누나.
아, 알겠습니다. 원래 한 달에 한 번씩 운동하는 건데, 부장
가위가 어디 갔지? 여기 있었는데.
서로 부딪힐 것 같다고 빼는 순간, 빼는 사람,
아니요, 저는 앞으로 뛰면 저는 일본에서 부러지고.
거기 원래 약했던 거야. 그래서 나도 이렇게 진짜 몇 번, 이거 동물에 대해서 아직까지 이제 갈만한, 그래.
어떻게도 안 부러지고, 부러질 놈은 어떻게도 부러지고,
예전에 진짜 클리어 치다가 클리어 딱 쳤는데, 진짜 여기 맞았어. 여긴가? 어디 하는데, 또 터졌어. 그래서
부러질 놈도 안 부러지고. 그거는, 그거 새거고.
여기잖아.
아, 그게 그걸 거라, 아마. 아니, 나 아까 중국 말한 건데. 그 새 건 어디 있던 건데, 내 거가. 저게 남은 거 한 개. 또 사람 쓰레기 만드네. 전문가네, 이제.
아니, 아니요. 근데 진이 누나한테 남자분은 안 가고.
라켓을 언제 찾을래?
아니.
줄 안 먹어.
나는 여기 빼고.
1년에 라켓을 받긴 하는데 줄을 안 먹어. 세게 쳐서 그냥 라켓 부러졌어. 환식이 형. 자, 내 손때 묻은 선물로 줄게.
나이스 수비.
손 아, 예, 테니스공 갈아서.
맨날 조심 들어가요. 그래서 그냥 그래서 내가 너가 할 거라고.
안마봉 만든 여기에 테니스공 박아가지고. 이거 헤드 날리고.
자기 맞대요.
두드리면 이거 되게 시원하고 아프고. 12월 최근.
그냥 소식. 걔도 엄청
대각 이제 며칠로 했잖아.
경기 파리채 들고 모기 잡다가.
하고 있으면
저는 타이 먹은 거잖아요.
깜짝깜짝 놀 아니 너 가끔 너 진짜 빡 하고 가면 감이 없어서 욕하지만 않고 거리 조절을 잘 못하니까.
끝났어요. 끝났다고.